지운이 옷 사줄까? 솔직히 이거는 좀 멋있던데. 이거 나머지는 좀 뭔가 좀 과하다 약간 이런 거였는데 이번에 신스킨은 좀 무난하게 이쁜 것 같아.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. 빨간 거 이쁘다고요? 이거 뭐요? 이거요? 아니야. <laughs> 아니 여기 왜 다 노출하고 있어 얘는? <laughs> 좀 그래. 아, 이것도 별론데?
그게 아닌데 이대로 끝일까봐 널 영영 잃을까봐 점점 더 마음이
<clears throat> 아, 뭔가 마스크를 써야 돼. 아, 어울리는구나. 마스크 안 쓰니까 안 어울리네.
정이 뭔지 다가도 그리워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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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세트로 입자. 그냥 세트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. 세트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. 세트 빼니까 이상하네요.
Thank you.
아, 때걸롱님 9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9 개 월.
고맙습니다. 키 작아 보인다고요? 지운이 원래 키 작아요. 다른 살인마들이 월등하게 큰 거지. 얘도 한 키 180 될걸? 다른 살인마들이 너무 압도적이야. 내가 지운이 폭을 어떻게 썼더라? 기억이 안 나네. 밭을 들까? 아니야.
어디서 뭘 하길래 얼마나
깜상 어딨죠? 깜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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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상 어딨어? 깜상. 깜상이 3밥이 아닌가? 1밥이구나. <clears throat>
마음을 접은 거니 날 두고 네가 설마 설마 자꾸 눈물 나. 정이 뭔지 사랑보다 무서워.
아까 제가 몇 명이라 했죠? 16명? 내려봐. 오늘 왕관 다 먹을 수 있나 이거?
오늘 살인마 왕관 켜나갑니다. <clears throat> 방제 바꿔. 살인마 왕관 모으기 현황. 아, 근데 이거는 현황이라 할 게 없는 게 어차피 살인마는 인게임 들어가서 왕관만 먹으면 돼요. 올킬이랑 아무런 관련이 없어요, 얘는. <clears throat> 그냥 맵에 어딘가에 존재하는 왕관만 먹으면 깨지긴 해요. 그래서 살인마 정확하게 16판만 하면 돼요. 4케이크에 1 파티끈이어도 마음 안 약해질 거냐고? 아니, 나는 점작 안 하니까. 예. 점작 안 하니까 뽐내도 했다고? 아, 근데 그거는 사전에 미리 그 저기 대화가 되면은 이제 그 거기에 걸맞는 세팅을 가져갈 텐데. 근데 이제 그거를 해주지도 않고 그냥 들어가자마자 다짜고짜 이렇게 하는 친구들은 이제 우리가 뭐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가지고. 그래서 일방적으로 점작당하면은 약간 좀 뭔가 하기 싫어요, 그냥. 나는 분명 그냥 본 게임 즐기려고 이제 왔는데 갑자기 점작하니까 애들이. 아, 진이야님 반갑습니다. <clears throat> 미리 말해주면 방을 빼거나 해주는 사람들은 이제 세팅 맞춰서 들어가지. 지훈이 저거 야광이에요, 님들? 눈에 저거 스크래치 있는 거 야광이네, 저거? 오, 무기 봐. 이쁘다. 아, LED야, 무기. 막 색깔 바뀌는데? 오, 개쩔어. 역대급 무기인데, 이거? 찾았다. <clears throat> 이수연님 반갑습니다. Hi 펠릭스. 가간 나와. 뒤에 발전기 도는데? 빨리 막아야겠다. <clears throat> 아, 뭔가 LED 칼이랑 잘 어울려. 지금 이 무기랑 LED 칼이랑 뭔지 모르겠는데 되게 잘 어울리네요. 색깔이. 색 조합이 좋네. 지훈이가 개발지에서는 깡패죠. 근데 이런 구조물 많은 맵은 솔직히 좀 힘들긴 한데 개발제는 깡패가 맞아. <clears throat> 만약 여기 호킨스가 아니라 만약에 그 뭐 다른 맵들 있잖아요. 뭐 왕관 소리? 어디 있는 거야? 아, 2층에도 뜨네? <laughs> 뭐 2층에도 뜨냐 왕관이? 충전 한번 하고. 좋았어. 뭐야, 누가 내 거 깠어 왕관. 아, 왕관이 아니라 불토. 3층에 불토 깠구나. 발전기 뭉쳤는데? 이대로만 운영하면 될 것 같은데? 다른 데 견제 한번 가볼까? 발자국 있었네. <clears throat> 제발, 제발 작은 방 한 번만 써주라. 제발. 작은 방 써주면 나 좋을 것 같은데. 펠릭스가 맵을 잘 쓰네. <clears throat> 나 끼냐 자꾸 가다가. 와, 무기 너무 예뻐. <laughs> 아니, 무기가 이렇게 이뻐도 되는 겁니까? 살인마가? 응? <clears throat> 아니, 살인마가 무기가 이렇게 이쁘면 어쩌자는 거예요? 매추야. 이게 말이에요, 방구예요.
이거 팰리스 마무리 지으러 가자. 매그. 터널링을 너무 안 했나 보네. 방생 나겠다 이거는. <clears throat> 뭐 어디 갔어 얘? 아, 여기 있구나. 아, 때렸으면 맞았는데 왜 안 때렸지? 지운이 많이 하면 좋긴 하죠. 재밌어 지운이. 절대로 재미없는 캐릭터는 아니야. 재밌긴 한데 이제 애드온 유지비가 비싸요. <clears throat> 유지비가 생각보다 비싸 얘는. 지금 쓰는 저 쌍CD가 둘 다 보라 색깔이라서 웬만한 유지비로는 안 돼요. 가난해져. 할 때마다. 3층에 발전기 있네. 뭐 4.4는 뭐 다 원거리니까. 네, 원거리니까 답답한 면이 있긴 하겠죠? 발전기 다 돌아간대 이거? 너무 터널링을 안 했다 이거는. <clears throat> 이 킬만 하자. 어차피 왕관은 먹었으니까. <clears throat> 문 다 바로 따고 나가나? 오케이. 얘 내보낼게요. 이걸 안 나가네? <laughs> 으리으리하구만?
세 번, 네 번, 다섯 번. 빨리 살렸네. <clears throat> 뿌뿌. 너는 못 나가, 친구. 올 거면 2명 이상 데려와야 돼요. <clears throat> 2명이서 같이 와야 돼, 이거. 혼자 오면 절대 못 가, 이거. 아니, 브루탈을 써먹은 적이 없네, 이번 판에. 나 이번 판에 판자를 부순 기억이 없네, 나는. <laughs> 뭐 언제 왔어? 왜 이렇게 빨리 왔냐? 바로 옆에 앉아있었구나. 와, 이게 안 맞네? 까비. 에임을 살짝 더 위로 올릴걸. 가자. 참, 신발 봐. <laughs> 신발 색깔 뭐냐고, 이거. <laughs> 색깔이 그 노랑노랑하네. 어, 왕관 2개 먹을 수 있나? 못 먹네. 와, 이렇게 했는데도 8만 점이나 주네? 개꿀. 불파 하나에다가 케이크 하나 태웠는데 8만 점을 줘. 엄청 많이 주네, 점수. 생존자는 왕관을 무조건 먹고 탈출해야지만 줘요. 먹고 탈출 안 하면 안 줘요. 살인마는 그냥 먹기만 하면 주고. 근데 왕관 좀 많이 크다? <laughs> 왕관 좀 많이 크네. 지훈이가 얼굴이 작은 건가? 지훈이가 얼굴이 작은 거겠지? 아, 왕관이 너무 커 보이는데? 너무 소두야, 박지훈.